하지. 음, 근데 아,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는데 많은 분들이 오, 아, 얘 집중이 참 공연을 보러 와주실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저희 믿고 아, 뭐야 이거
왜?
안 해, 네가 해.
<laughs>
아니, 사 부부터는 신나게 놀 거예요. 좀 조용히 얘기 좀 들어주세요. 그, 그래서 그래서
아, 전혀 뭔 말인지 못 알겠어요.
조용히 얘기 좀 들어주세요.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.
아, 너무 감사드려요. 나는 오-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 게 너무 감사드려서 감사하다는 말씀 너무 드리고 싶습니다.
그러니까 오늘 갑자기 막 날씨도 어? 눈도 오고 막 추워지고 그랬는데 소중한 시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. 제가요 오늘요 어제부터 해가지고 링게를 비타민제를 두 번이나 마셨어요.
아, 정훈이 어제 진짜 무대 내려가자마자 바로 그냥 링걸 맞고
힘들어서가 아니고 오늘 조질라고.
아우 조지는 조졌지만
진짜 사람들이 어제 공연 보고 간 사람들이 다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
오늘 조지.
아, 내일 어떡하냐 그러는데 자존심이 팍 상하더라고요.
정훈이는 벼르고 있었습니다.
아무튼 오늘 조지를 보여준답니다.
아, 그 친구. 아, 아, 어, 예.
오늘 조지 주자. 오늘 조, 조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여러분들 이제 노셔야 돼요. 알죠?
오늘 이제 조지는 거예요.
준비됐어요?
네, 갑시다 우리 오늘.
나도 됐습니다.
네.